맞지?
엄마 10분 정도 비디오는 하자. 비디오 10분 정도 하자. 5분쯤에 공격해. 아직 공격.
어, 이거 개봉? 이거 나와? 아직 안 나왔구나.
개구리 소년. 개구리 소년 뭐야? 개구리 소년.
빌릴리 개굴 개굴 빌릴릴리
뽀빼 샤샤샤샤샤샤 빨대 시샤리시샤리쇼.
개구리 왕눈이 노래. 우리 왕눈이 뭐야?
<laughs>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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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고양이? 응. 12년.
어?
다시 해봐. 왜 7번이었을까? 아롱이.
아론이 아니야.
아롬이야? 아롱이 아니야? 뭐 보려고 했어?
엄마, 이대로 그냥 한 55분 되면 55분. 1시간 정도 녹화하자.
음,
좀 긴 영상으로 녹화하자. 1시간 정도. 알았지?
한 시간 너무 길지 않아?
엄마, 근데 1시간? 별로 길지가 않은데.
이건 좋아.
엄마, 별로 길지 않아, 1시간. 별로 안 길다니까.
와, 저 사람이 커가지고 가수가 된 거야?
여기 게임.
저 아이가? 맞대.
뜨, 빡도끼 드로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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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빡도끼
이거 4년 남자야. 와, 근데 이 사람은 나이를 저렇게 먹었는데 목소리가 어떻게 저렇게 나오시지? 신기하다. 이제 아이들이 다 알만한 노래를 다 불렀으니까 저 사람이. 그치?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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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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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우. 응?
이거 뭐 볼 거야, 너?
안 뽑아? 이 친구 누구야? 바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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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우. 진짜 화가 난다 깡깡해.
너 그거 아니면 이혼숙려 볼까 아니면
진짜 자꾸 웃을래?
은숙녀?
내가 웃었니?
이혼숙려 볼까 아니면 오녀.
야이 너 나랑 겨뤄보자고.
이혼숙녀?
아!
요새 이번에 뭐 나왔어?
화가 난다. 화가.
저번에 누구 방송 나온 거.
화가 난다.
그래.
화가 난다.
람마 볼래?
아, 그거 나 19세라서. 아, 그래. 아빠, 근데 19세 아니야, 그거?
맞아.
아, 보면 안 될 텐데.
원일이는 안 쳐다보면 되잖아.
응? 아니, 이것들이 진짜 웃냐, 너? 내가 웃음니, 깡깡아?
응? 응. 깜깜이는 누구야?
그 뭐냐.
응, 거기 이름이야?
제 비비 있잖아, 걔. 아, 진짜 까불고 있네. 진짜 나한테 자꾸 까불고 웃을래? 내가 웃음니? 잊지 마라, 너희들. 내가 웃음냐, 너?
에이.
아! 화가 난다. 아! 아, 우아. 아, 우아. 어?
옛날에 이거 무슨 커피라고 불렀는데, 그치? 누나라는 단어 때문에 초코피라고 불렀어.
엄마. 근데 난 빼빼로 먹을 거야, 아몬드. 이거 하나만 먹어.
자, 또 경매를 해야 되잖아, 이 사람들도.
음.
음.
근데 거기 기여도에 따라서 충분히 되는 거래. 영인 아니면
응. 나라는 1등을 차지했어.
오래 살았으면 이제 그때부터
응. 응. 맞아. 52분 동안 때리면 안 돼, 아예.
아니라고, 그치?
52분 30초 동안.
모르겠지.
그런 거 같아.
우리 보증금 얼마인지 알아? 전세? 전세
나 몰라.
<laughs> 애벌 얘기하는데.
비슷해?
어?
아니? 응.
보증금 말고 왜 돌려받는 돈들 아니야?
응.
응.
얼마였대?
우리 300만 원만 돌려받는 거야.
아, 그래. 음. 괜찮네.
아, 진짜, 아!
여보, 그 전세금 보증금 얼마야?
전세금 되지. 응. 전세 보증금이라고 하잖아.
그 전세금 하면은 우리가
음,
9,800이야.
그치. 열심히 돈 모으래. 아니, 진짜 애기 같다. 그치?
거기서 자꾸. 웃는, 보통 안 노출된다고 하니 진짜 노출될 것 같네.
아,
엄마.
저 주식이 테슬라였다면 좀 행복했겠네, 지금. 너무 관심 없어? 근데 사실 주식 같은 건 남편이 아예 숨기고 있으면 모르는 거잖아.
그건
응.
엄마. 10분이라도 했어, 10분 영상.
음.